자, 지금부터는 이제 실제로 어, 허프만 코드를 이용해 가지고 파일 내용을 인코딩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이제 정말 하이라이트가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어, 파일이 있다고 시, 생각을 합시다. 그 파일은 뭐 아주 간단하게 생겼어요. 그 심볼이 씨비비에이에이 요런 이제 간단하게 생긴 이제 파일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 뭐 허프만 어, 코드는 아주 쉽게 어, 만들어낼 수 있죠. 자, A가 제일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A의 허프만 코드는 영이 될 거고 B하고 C는 각각 아, 일, 일과 일, 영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인코딩하는 과정은 뭐냐면은 이 각각의 문자들을 어, 이런 허프만 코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 bit stream으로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빈칸들이 이렇게 쭉 나타나죠. 여기다가 쭉 채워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바이트로 다 계산을 했지만 이제부터는 이제 비트로 다 변환을 해서 넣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를 한번 비트로 한번 변환해 볼게요. 그럼 맨 처음에 자, C라는 아, 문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C의 허프만 코드가 일, 영이기 때문에 아, 이거를 어, 비트 일과 비트 영으로 이렇게 인코딩을 해서 넣는 겁니다. 그 다음은 그, 그 다음 문자는 이제 B가 되겠죠. B는 허프만 코드가 일, 일이기 때문에 이 비트로 일, 일로 바꿔서 넣고요. 그 다음 문자도 또 B이기 때문에 해당하는 십일, 일을 갖다 넣고요. 이게 이제 각각의 문자나 바이트가 아니라 비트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A 세 개에 대해서는 A는 이제 각각을 다 영 비트로 어, 인코딩을 하겠죠. 그래서 영, 영. 그러면은 그 여덟 개의 비트가 모여서 하나의 바이트가 되기 때문에 이 경계를 넘어가는 거는 그 다음번에 오는 이제 그 곳에 이제 첫 번째 비트에다가 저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허프만 코드 테이블을 이용해서 실제 파일 내용을 이런 식으로 어, 인코딩을 이제 비트로 인코딩 해야 되는데 어, 이것을 어떻게 해 나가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이제 C 문자를 만났고 이거를 인코딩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허프만 코드 테이블에서 아, C라는 문자에 해당하는 허프만 코드의 어, 문자열은 일, 영이 되겠죠. 일, 영. 그러면 일, 영이라는 거는 어, 아스키 코드 값으로 어, 십육 진수 삼십일, 삼십입니다. 왜냐하면 이 문자 일이라는 것은 문자 일이라는 것은 아스키 문자인데 아스키 문자의 아스키 코드 값이 어, 십육 진수 삼십일이고 영 문자에 해당하는 아스키 코드 값은 십육 진수 삼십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꿔보면 문자 일에 해당하는 아스키 코드는 십육 진수 삼십일이기 때문에 이진수로 바꿨으면 이렇게 한 바이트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영에 해당하는 것도 역시 어, 십육 진수로 바꾸면 한 바이트 안에 이런 식으로 이진수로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진수인데 여러분들이 이진수를 어, 십 진수로 바꾸는 계산법을 이용하면 아주 쉽게 이것이 어, 십육 진수 삼십일과 사, 그 삼십에 해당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 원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이 앞에 거는 일에 해당하는 거고 뒤에 거는 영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어, 앞에다가는 일을 채워넣고, 그죠? 이것이 해당하는 것이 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바꿔서 일을 채워넣고 일 비트, 지금 여덟 개의 비트가 그 문자 일을 나타내는데 이거를 한 비트로 바꿔서 우리가 일로 채워넣고, 그 다음에 뒤에 해당하는 영이라는 것도 뭐 이렇게 여덟 비트로 나타내 있는데 어차피 이거는 영이기 때문에 그 한 비트로 바꿔서 영 이렇게 채워넣는 걸 하고 싶은 겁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 봅시다. 이번에 이제 C는 인코딩 끝나고 이제 B라고 합시다. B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허프만 코드 테이블에 가보면은 문자열로 일, 일, 이 돼 있죠. 일, 일이고 이것은 아스키 코드 값으로 십육 진수 삼십일, 삼십일이고 이진수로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내어집니다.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어, 다시 채워 넣으면은 지금 일, 영이 들어가 있죠. 왜 일, 영이 들어가 있냐면 이 C 때문에 일, 영이 들어가 있고요. 자, 앞에 있는 것은 일에 해당되기 때문에 요 일을 채워넣고 이제 또 뒤에 있는 것도 일에 해당되기 때문에 일을 채워넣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이런 허프만 코드 테이블에서는 문자열, 그러니까 문자 이렇게 여덟 바이트로 되어 있는 거를 우리가 하나하나의 비트로 어, 바꿉니다. 이렇게 바꿈으로써 우리가 어, 벌써 우리가 그 C하고 B를 나타냈는데 사실은 C하고 B면은 두 바이트, 두 바이트면 열여섯 비트잖아요. 열여섯 비트가 필요한데 이렇게 허프만 코드를 이용해서 어, 나타냄으로써 네 비트, 하나, 둘, 셋, 네 비트로 열여섯 비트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만들어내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 그 전에 B를 하나 더 해볼까요? 예, B를 하나 더 해보면 B는 역시 똑같이 일, 일이고 그 다음에 이것을 어, 이진수로 나타내면은 이렇게 그 아스키 코드 값에 해당하는 이진수가 나타나고요. 그러면 이제 이 B를 갖다가 어떻게 채워 넣는지 봅시다. 아, 일단 이렇게 그 일이라는 게 결정이 됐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어, 하나의 그 one byte 값에다가 우리가 일을 넣으면 되는 거죠. 일을 넣고 일을 넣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인코딩 된 게 뭐냐면 일공일일로 인코딩이 돼 있죠. 왜냐면 이 앞에 거는 C고 요거는 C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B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채워 넣게 되는 건데 요 일을 갖다가 여기다 채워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 화살표 가리키는 데 있는 거를 갖다가 여기 화살표 있는 데다 채워 넣어야 돼요. 그죠? 그럼 어떻게 넣느냐? 이때 shift 연산자가 필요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요 칸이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이죠. 그러니까 shift 연산자 여러분들 배웠을 거예요. shift 연산자 어, 세 개를 해가지고 세 개. 자, 여기 있던 게 어떻게 됐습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에서 여기 왔죠. 그죠? 예, 왔고 그 다음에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거를 갖다 이제 여기다 채워 넣으면 되겠죠. 그렇죠. 오어 연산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오어링을 하게 되면 요거는 일, 영, 일, 일 내려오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영, 영이니까 일과 일이 되니까 여기 일이 요것과 요것을 오어링하면 그 결과가 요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일을 채워놓고 이제 여기도 일 채워넣는 거 한번 해볼까요? 이제 여기 있는 걸 가지고서 여기 값을 채웠으니까 이제 이걸 가지고서 또 여기 있는 값을 채워봐야겠죠. 자, 여기 있는 것도 역시 값이 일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도 역시 값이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어, 여기 일을 먼저 채워 놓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제 그 요 칸에다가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 내가 넣은 일은 여기 있으니까 두 칸을 갖다 shift를 해야 될 겁니다. 이렇게 두 칸을 shift를 하고 두 개를 서로 뭘 해요? 오어링을 하겠죠. 그럼 일이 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오어링을 하면 바로 이렇게 돼서 일, 어, 이 빨간색 일 있는 여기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일, 영은 C에 해당하는 거고 일, 일은 앞에 있는 B, 일, 일은 뒤에 있는 B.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허프만 코드를 갖다가 어, 비트로 바꿔가지고 인코딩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럼으로써 아, 이런 허프만 코드 테이블을 이용해 가지고 어떻게 이런 bit stream을 만들어내는지 어, 대충 아이디어가 잡혔을 겁니다. 이제는 C 언어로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